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하나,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둘, 셋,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넷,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다섯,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여섯, 일곱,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여덟, 아홉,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스물, 스물하나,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스물둘, 스물셋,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스낵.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자, 순이 둘, 다리 둘, 순이 넷, 다리 넷, <laughs> 순이 여섯, 다리 여섯. <laughs> 이 바쁘다. 순이 여덟, 순이 여덟, <laughs> 뺏겼다, 하나. 다리 여덟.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아이고, 아이고, 두 개 다 뺏겼다, 다리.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다리 여덟. 아이고, 또 뺏겼다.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순이 열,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열, 어, 또 뺏겼어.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주로 한 개는 아름답구만. 순이 둘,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열둘,
맛있는 간식, 특별한 간식, 행복한 간식을 주세요.
열넷,
즐거운 간식, 풍성한 간식, 굿모닝 간식을 주세요.
열여섯,
배불리 먹고 맛있게 먹고 모두가 행복해지는 굿모닝 스낵.
열여덟, 스물, 스물, 끝, 끝, 땡.